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스입니다. 아침 사이에 비트코인이 좀 반등을 해줬어요. 지금 약 22.1K 구간까지 올라와줬고요. 그리고 오늘 아침 주봉이 마감을 했습니다. 주봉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주봉 보시면은 주봉이 꽤 좋은 형태로 마감을 해줬어요. 주봉이 아래까지 좀 하락을 하면서 밑꼬리 좀 길게 그려줬지만 몸통 마감을 요 구간 위에서 마감을 해주면서, 자, 요 구간이죠. 이렇게 요 구간 마감을 해주면서 위쪽에서 횡보하던 매물대 구간을 일단은 몸통으로는 지켜줬습니다. 지켜줬고 지금 새로 생성된 일봉도 위에서 놀고 있고요. 그래서 이평선부터 한번 살펴보시면은 지금 흰 색깔은 200일 장기 이평선이에요. 그 위에서 마감을 해주면서 아래쪽에 20일 주봉 이평선을 찍어주고 좀 반등을 해서 다시 올라온 모습이에요. 아직까지 5일과 10일 주봉 아래에서 놀고 있지만 지금 흐름 자체는 다행히 밑으로 크게 빠지지 않고 아래쪽 19.5K 구간 찍어주면서 다시 여기 매물대 위로 올라와준 모습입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흐름 어떻게 갈지 한번 4시간 봉에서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clears throat> 지금 반등은 나와줬지만 아직까지 얘가 이게 쭉 올라가는 이런 형태의 움직임이다 라고 단정 짓기엔 조금 이를 수는 있어요. 지금 요 매물 일단 1차적인 제가 말씀드렸던 저항구간 한 21.4에서 5K 구간을 일단 넘어줬고요. 넘어줬고 그 위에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구간이 한 22.3에서 5K 정도. 네, 여기 말씀드렸어요. 여기는 아직은 도달을 못한 모습이에요. 다만 그래도 좀 더 위로 올려서 이 구간 위로 올라와 준다면은 좀 차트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지만 아직은 여기를 넘지 못했으니 충분히 이 하락에 대한 되돌림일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충분히 열고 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디를 넘었을 때 얘가 정말로 위로 조금 길게 더 갈 수 있는 상승으로 볼 수 있냐, 그걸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보고 있는 기준 라인 현재 지금 여기입니다. 여기가 약 22.7에서 8K예요. 22.7에서 22.8K입니다. 여기는 넘어서 4시간 봉에 안착을 해줘야지만 전 조금 더 일단 1차적으로 23K 초중반까지 가는 상승으로 볼 예정이에요. 지금 20.7에서 8K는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중요한 매물대 구간의 하단이죠. 자, 요 매물대예요. 이 매물대 하단입니다. 지금 이 매물대는 장기적으로 약 1월부터 횡보했던 구간의 중요한 가장 두터운 매물대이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요 라인이죠. 지금 매물대가 가장 많이 쌓여있는 요 구간의 매물대 하단이에요. 여기는 일단 올라타줘야지만 충분히 이 매물대 상단까지 한번 터치를 해보겠구나 생각을 할 수 있고요. 이 매물대 상단은 약 23.8에서 23.9K입니다. 제가 예전 영상들에서부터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얘가 고점 25K죠. 전에 있던 고점, 이 고점을 넘어서 축한 상승으로 가기 위해서는 여기를 넘었을 때 확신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아직까지는 이 구간까지 도달을 못했지만 그래도 반등세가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아서 저도 일단 롱은 지금 대부분 익절했어요. 한 70% 이상은 익절을 했고 나머지 물량만 들고 있는데 혹여 22.8K 여기를 넘는다면은 23K에 도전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롱을 다시 한 번 더 매수를 해볼 예정이에요. <coughs> 지금 아직까지는 좀 반등이 나와서 기분은 좋지만 아직까지는 요 하락에 대한 되돌림 수준으로 볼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봤을 때 아직까지는 618 구간, 제가 말씀드렸던 22.3에서 5K 거기 구간까지 도달을 못 해줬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저항을 맞고도 충분히 이렇게 내려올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되돌림을 주고 빠지는, 아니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온 거 여기에 대한 되돌림, 여기에 대한 되돌림 이렇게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아직은 안심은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롱에 조금 강하게 베팅을 해보는 거는 적어도 22.8K는 올라왔을 때 저도 한번 좀 강하게 베팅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이 고점을 넘는 상승이다 라고 확신을 할 수 있는 거는 저는 여기를 보고 있습니다. 22.8에서 9K 여기 위에서 4시간 보고 안착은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때 이평선도 한번 같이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일봉 이평선입니다. 일봉 이평선은 지금 밑에서 중장기 이평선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여기에 지금 121선, 여기 201선이에요. 241선 여기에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와줬고요. 주말권 행보를 하면서 지금 5일선, 11선 위로 올라와줬습니다. 마감을 해줬고 남은 거는 이제 여기에요. 요 구간. 이게 20, 61선이 있는 곳인데 이제 오늘, 내일 아침 마감한 일봉 자체도 여기를 뚫고 올라가줘서 여기 안착을 한다면 저는 조금 더 위로 간 상승을 볼 거예요. 이 이평선들이 위치한 곳이 지금 약 22.8K 정도입니다. 22.8K예요. 여기를 이제 마감으로 뚫어줬을 때 더 갈 수 있지만 여기에서 마감을 못하고 막히거나 그 전에 지금 21선은 약 22.5K 구간에 있어요. 여기서 저항을 받고 내려오게 된다면은 충분히 하락에 대한 되돌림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뭐 장대 양봉이 오랜만에 나왔다고 해서 이렇게 안심을 할 수는 없어요. 캔들의 모양 자체만 놓고 보면은 앞에 음봉을 다 먹어주는 양봉은 나와줬지만 앞쪽에 좀 아직까지는 저항대가 많아요. 많기 때문에 충분히 되돌림이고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 라고 좀 충분히 우리가 <clears throat> 그런 경우의 수는 열어놔야 됩니다.
지금 어쨌든 1차적으로 자, 요 추세선이죠. 이 하락에 대한 추세선 넘어줬어요. 넘어줬기 때문에 신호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얘가 만약에 그냥 힘없이 그냥 빠질 거면은 이 정도 되겠네요. 힘없이 그냥 빠질 거면 사실 이걸 터치하고 이렇게 빠졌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일단 뚫어줬다는 것 자체에서 지금 뭐 나쁘지 않다. 이대로 조금 힘있게 밀어 올려주면은 긍정적으로 갈 수 있다 보고 있습니다. 또 내일 또 뭐 발표가 있다고 하는데 뭐 그거에 맞춰서 또 방향이 또 하나 더 나오겠죠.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거 하락했을 때 아래쪽에서 거래량이 좀 많이 받아줬고요. 그리고 지금 올라갈 때도 거래량이 좀 나와주면서 좀 힘있게 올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단순 되돌림이 아니기 위해서는 제가 지금 보는 가장 중요한 구간 1차적으로 <clears throat> 22.8K 그래서 9K 여기를 넘어야 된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저는 23.8에서 9K 보고 있다. 그래서 여기가 23.8에서 23.9 여기를 넘었을 때 저는 조금 강하게 베팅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일단 얘는 올라갈 수 있겠는데라는 가능성을 좀 더 열고 보는 곳은 22.8에서 22.9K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 중간에 저항 구간이 하나 더 있기는 해요. 이 중간에 약 한 23.3에서 23.4K 구간이 있어요. 저항 구간이 있지만 한 요 정도 구간 되죠. 근데 여기는 지금 그래도 여기에 비하면은 저항이 강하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를 좀 넘어준다면은 이 정도까지 한 번 더 터치를 해볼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하나의 경우에서 더 있죠. 이 나오는 상승 자체가 요 구간, 이 구간에 대한 되돌림이 아니라 이거 전체에 대한 되돌림으로 갈 수도 있겠죠. 이거 전체에 대한. 자, 그 경우의 수를 보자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clears throat> 약 0.618 구간이 23.1K 구간에 있어요. 그래서 22.8을 넘어준다면은 이 구간도 저는 넘을 거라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거에 대한 하락으로 보든 아니면은 자, 이렇게 이거에 대한 하락으로 보든 어쨌든 22.8K 정도 요 구간이 매우 중요하다. 저는 지금 요 구간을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어서 여기를 아마 넘지 못한다면은, 넘지 못하고 여기를 이런 식으로 여기를 넘지 못하고 여기서 이렇게 캔들이 비빈다면은 당연히 한 번 더 저는 하락에 한번 베팅을 해볼 거예요. 여기 로스를 잡고, 다만 얘가 이렇게 올라와서 버텨줄 경우에는 위에 4시간봉 마감으로 버텨줄 경우에는 조금 더 상승을 바라볼 예정입니다.
사실 뭐 지금 저는 발표까지는 조금 더 횡보를 하고 발표에서 방향을 보여주지 않을까 했는데 다행히 조금 더 일찍 방향이 나와줬어요. 나와줬기 때문에 저도 이제 뭐 트레이딩 자체는 요 구간이죠. 여기를 넘어갈 때 좀 돌파 매수를 했고요. 그래서 지금은 거의 대부분 익절하고 한 20% 정도의 물량만 남겨놓고 지금 관망을 하고 있습니다. 관망을 하고 있어서 일단은 위에를 뚫는지 지켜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만약에 얘가 다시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그때 내려올 때도 뭐 이렇게 일자로 내려오지 않겠죠. 이런 식으로 어떤 모양을 형태를 그릴 텐데 혹시 내려오게 된다면은 이 첫 번째 파동의 형태를 봐야지 밑에가 지금 어디로 갈지 가늠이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그 경우에 대해서는 제가 좀 미리 말씀드리긴 조금 방향이 아직까지는 이 방향이 아니기 때문에 말씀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를 뚫는지 못 뚫는지 뭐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는데 일봉이나 주봉 이평선 모양 자체가 좋아서 4시간봉 이평선은 아직까지는 완벽하게 골든 크로스를 내주지 못했어요. 단기 이평선들이 다 위로 고개는 들어줬지만 아직까지는 중장기 이평선 밑에서 위치하고 있고요. 그래서 얘가 위에서 조금 횡보를 하면서 시간을 끌면서 이런 식으로 단기 이평선들을 올려주고 여기서 지지를 받고 한 번 더 올라가 준다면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이평선을 기준으로 본다면은 얘가 이렇게 단기 이평선을 올려서 횡보를 하다가 이걸 뚫고 내려오는 캔들이 나오면은 롱 포지션의 경우는 좀 그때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남은 물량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남은 물량의 지금 로스는 여기에 걸어놨어요. 약 21.4K 정도의 이 구간은 지난 횡보 구간에서 지지 구간이기도 했고요. 또 그 앞에서는 이렇게 저항을 받은 구간이었기 때문에 여기를 만약에 다시 깨게 된다. 그럼 충분히 밑으로 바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이 익절에 대한 로스 값은 여기에 걸어둔 상태고요. 여기를 내려가게 된다면은 위에를 터치하지도 못하고 다시 내려가게 된다면은 한 번 더 이렇게 하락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여기 좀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파동상으로 한번 보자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WXY 하나가 나오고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모습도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저희가 지금 주의해야 하는 이제 하락에 대한 되돌림의 경우에 수에서는 이런 식으로 내려갈 수 있는데 이 마지막 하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밑으로 꼽는 경우도 있지만 또 이런 경우일 수도 있어요. 되돌림을 주고 이렇게 횡보하는 경우일 수도 있고 이렇게 횡보하면서 수렴을 만드는 경우일 수도 있고요. 또 아니면은 이렇게 내려오면서 크게 빠지지 않고 이런 식으로 밀고 내려오면서 저점을 크게 낮추지 않고 이렇게 웨지 형태를 많은 경우도 좀 꽤 많이 나옵니다. 마지막 조정 파동 형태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는 요거에 대한 건 제가 좀 패턴이 확인이 되면 그때 말씀을 드릴게요. 아직은 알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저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요 구간 22.8K를 넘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지켜보고 그 전에 단기적인 저항대로 22.3에서 22.5K 요 구간이 있으니까 롱 포지션 유지하실 분들은 충분히 분할 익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뭐 혹시라도 얘가 위에서 저항을 받고 빠지는 모습이 보인다거나 22.8 여기를 뚫고 4시간봉에 안착하는 모습이 나온다면은 제가 최대한 빠르게 영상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스였습니다.